목수국 가을에 심어도 되나요? 가을에 심어도 됩니다. 수국 중에서 가장 기르기 쉬운 초보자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전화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든라이트 시리즈 2+1 진행하고요. 폴스타도 2+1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단 일주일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경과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품종 목수국입니다. 목수국 가을에 심어도 되나요? 제가 100번, 1000번, 100만 번 들었습니다. 가을에 심어도 됩니다. 목수국 같은 경우에는요, 월동력이 어마어마하게 센 애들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월동이 가능하고요. 수국 중에서 가장 기르기 쉬운 초보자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품종이 아주 신품종으로 좋은 것들만 꼽아왔고요. 신품종이라는 것들은 가지가 튼튼하고 개화량이 많으면서 꽃의 컬러도 정말로 다이나믹하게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상품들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하나가 15,000원이라는 가격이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부담스럽지 않으십니까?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딱 일주일만 2+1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두 개만 선택해 주시면 저희가 하나는 나머지로 다른 종류로 알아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전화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는 이제 가든라이트 시리즈, 얘는 이 기존의 PW 수국보다도 더 외성으로 자라는 친구들이거든요. 개화량은 풍부하지만 키는 0.8, 80cm에서 멈추기 때문에 오히려 정원용으로 더 적합한 이 가든라이트 시리즈도 2+1으로 드리고요. 이 폴스타 같은 경우는 지금 10cm 포트 10,000원에 팔고 있는데 이것도 2+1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에 한번 목수국들을 한번 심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처음부터 월동력을 말씀드린 이유가 있겠죠. 월동이 강하기 때문에요. 가을에 미리 심어 가지고 뿌리를 조금 더 벌려 놓는다면요, 봄에 심으시는 것보다 더 활착이 많이 되고 그해 꽃을 굉장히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난 조금 기다렸다 봄에 심어야지가 아니라 가을에 심어야 조금 더 내년에 더 좋은 꽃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목수국입니다. 각각의 특성은 정말로 다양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상품 사진을 띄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사진 보여주시죠.
네, 이렇게 보고 오셨는데요. 각각의 특성은 제가 밑에 댓글란에 이렇게 태그를 걸어 놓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걸 한번 보시면서 키가 어떻게 됐냐 이런 것들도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신품종 목수국이라는 게 여러분들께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보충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수국이 라임라이트라는 품종입니다. 라임라이트는요, 한국에 들어온 지 몇십 년이 지난 품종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됐다는 거는 구품종입니다. 쉽게 번식이 되니만큼 가장 우리나라에 번식이 많이 돼 있어서 싸게 싸게 들어갈 때, 그 말은 즉슨 공사용으로 목수국을 쳐낼 때 라임라이트라는 품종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카페나 정원이나 이런데 난 중요한 자리에 정말로 화려하게 보여주고 싶어 할 때 라임라이트를 심으면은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만약에 이게 지금 15,000원에 팔고 있지만요, 15,000원 정도 하는 라임라이트가 한 2만 할 거거든요. 근데 얘를 심어서 1년만 기다리면은 이만큼 기를 수 있습니다. 그 단 1년 때문에 안 좋은 식물을 심지 마시고요, 개량된 식물을 심으시라 이 말입니다. 목수국은요, 라임색으로 시작해서 흰색, 붉은색으로 이렇게 점차 물들어갑니다. 근데 라임라이트 같은 경우는요, 옛날 품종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많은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고 흰색에서 갈변돼서 바로 끝나버립니다. 하지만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빨간색으로 물들어가는 것도 여러분들 즐기셔야겠죠. 대표적인 예가 더 제주 송담파크 R점의 모습입니다. 9월의 사진, 그리고 10월에 단풍 들었을 때 사진입니다. 시간만 변했을 뿐인데 같은 장소에서 다이나믹하게 색깔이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왜 품종이 중요한가가 여기서 나타내고 있고요. 9월의 사진을 보시면은 여기 김민재 배우님이 저희와 함께 촬영해 주셨는데 가슴 높이에서 목수국이 쫙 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포토존으로 활용하기 굉장히 좋다. 적당한 수구를 나타내면서 개화량이 풍족한 게 요즘 최신 트렌드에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W 같은 경우에는 꽃의 모양과 습성이 약간 다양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에 있는 가든라이트 시리즈들은 가정용으로 적합하기 때문에 80cm 맥시멈 이 정도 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스타 같은 경우는 목수국 중에서도 가장 낮은 계열에 속하는데요. 단풍도 기가 막히게 이쁘게 듭니다. 이런 모습으로 단풍도 들고요. 나무 주위를 회양목 대신 커버를 했을 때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너무나 이쁘죠? 그래서 쓰임새에 따라서 목수국을 어떤 걸 고르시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많은 종류가 있다 보니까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전화 주셔가지고, 요즘 이렇게 전화를 받으면은 올드 세대라 하더라고요. 요즘은 이렇게 받아야 된답니다. 전화를 주시면요, 여러분들 친절하게 상담 설명해 드리고 여러분들께 적합한 목수국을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가든라이트 시리즈 2+1 진행하고요, 폴스타도 2+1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단 일주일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때까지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